나만 이상한 사람이야? 나는 10년 이상 된 친구 2명과 단톡방이 있어. 친구 B가 파티룸 이벤트에 당첨되었다고 들떠서는
우리 셋이 파티나 하자.
라고 하더라. 마침 올해 우리 셋 다 축하할 일들이 있어서 다 같이 좋다고 했어. 파티 당일 비싼 술들, 배달음식, 파티 용품 등등. 우선 내가 다 결제하고 파티를 즐기. 문제는 다음날 정산할 때 생기. 당연히 N빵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친구 A가 총 금액의 절반을 보낸 거임. 왜 이렇게 많이 보냈냐고 물어보.
친구 B가 파티룸 쐈잖아. 우리 둘이 정산하면 되는 거 아니야?
라고 해서 일단 알겠다고 하고 끊었어. 그래서 친구 B한테 전화해서 물어봤어. 어제 정산 어떻게 할 거야? 라고 했더니
아니, 내가 파티룸 준비해왔잖아. 되게 비싼 곳인데 준비하면서 드는 돈은 너희 몫 아니야?
라고 말하면서 갑자기 끊더니 갠톡으로 계좌 보내라고 톡 왔음. 물론 계좌는 알려주지 않았는데 뭔가 내가 나쁜 사람 된 것 같아. 세 명이서 다 같이 즐겼는데 B가 파티룸 이벤트 당첨됐으니까 정산에서 빠진다는 게 이해 안 가고 서운한데 내가 이상한 건가 싶어서 물어보.